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벌써 사순절 묵상 시작한 지도 여섯째 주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지난 6주 동안 그리고 지난 한 주 동안 말씀 묵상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계속 묵상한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 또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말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축복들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의 특성 마지막 날인데 오늘은 기쁨에 대해서 같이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26편 1절로 6절 말씀 같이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오늘 시인의 노래 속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회복되어지는, 아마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 사건을 염두에 둔 그런 기억하며 노래한 노래 같은데요. 온 세상이 회복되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꿈꾸는 것 같았다. 왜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표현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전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못하고 그냥 그 포로 생활을 하루하루 꾸역꾸역 살아가고 있었던 그런 시간 가운데 전혀 기대치도 않고 예상하지도 않은, 아니 기대할 수조차 없는 그런 일들이 하늘로부터 그냥 툭 하고 떨어져서 너희들을 돌아가라 라는 명령이 내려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할 때의 그 분위기 속에 깔려있는 정서가 뭐냐면 기쁨이죠. 감격이죠. 우리가 너무너무 좋았다. 기뻐하는 거죠. 자, 이것은 우리에게 우리가 계속 묵상해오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된 하나님 나라의 특성 중에 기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 기쁨의 내용들, 기쁨이 가능한 그 내용의 출발에 뭐가 있냐면 이 예상치 못한 것 속에 갑자기 우리의 삶에 밀어닥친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고 기대치 못하던 일들이 전혀 뜻밖의 시간에, 뜻밖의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찾아옴으로 시작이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렇게 수고하고 애를 쓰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대가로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사실 그냥 꾸역꾸역 어떻게 보면 참고 버티면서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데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개입해서 들어옴으로 우리가 놀라고 기뻐하는 것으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예상과 우리의 계획과 기대를 넘어선 것이지요. 그렇지만 그것을 역으로 하나님 편에서 보면 우리가 알아야 돼, 명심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 편에서 보면 우리는 예상치 못하고 우리는 기대치 못하고 우리는 그런 것을 소망할 수조차 없지만 하나님은 그런 시간에도 우리를 끊임없이 보고 계셨다는 거죠. 그분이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시간들을 보고 계시다가 그분이 구체적으로 우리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을 하나님이 일으키신 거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러니까 그 일을 일으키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놀랍고 감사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 하나님은 그 일을 일으키시기 전에도 끊임없이 우리를 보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어난 이 놀라운 사건은 그 끊임없이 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은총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늘 그리고 영원히 돌보심의 증거인 은혜에 기대어서 출발되어지고 유지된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그런 끊임없이 돌보심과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심에서 출발되고 유지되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때에는 그것이 우리의 생각이나 종교적인 어떤 기도의 시간, 우리 안에서 나누는 시간들에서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따르면 모든 열방이 그걸 보고 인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일으키시는 놀라운 그런 은혜의 기적의 시간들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명확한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부 사람들이 볼 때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고 느낄 수 있도록 발생합니다.
자, 이것이 모든 사람이 인정하고 느낄 수 있도록 발생한다라는 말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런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를 하다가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을 가지고 살려고 애를 쓰다가도 사실은 여러 가지 일들이 겹치거나 낭망하게 될 때에 대강 이렇게 얼버무리고 그냥 하나님 편에, 하나님을 뭐죠? 그냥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태도를 취한다는 거예요. 예, 그죠? 하나님 보호하시니까 잘 될 거야. 일반적으로 그래요. 이렇게 얼버무려 버리는 거예요. 에이, 하나님이 어떻게든 도와주시겠지. 근데 그러면서 우리가 실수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분명히 일하실 거라는 것에 대한 사실은 기대나 확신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얼버무리면서. 근데 오늘 말씀은 그걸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어렵고 낙심되고 기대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전에는 왔지만 이제 응답되지 않는다라고 여겨질 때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아니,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변호하거나 변명하지 말고 하나님이 할 것에 대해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기도하고 간구하고 기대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은 구체적으로 역사 가운데 모든 사람이 보는 일들로 우리가 간구하는 그 일들이 드러나지는 것입니다. 그냥 머릿속에서 정신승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런 면이 하나 있고, 또 하나 오늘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것의 다른 특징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실 것에 대해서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계속 간구해야 돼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편 기자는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거두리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로 기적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남들이 다 인정할 만큼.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개입하시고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의 up and down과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보시고 계시지만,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 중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를 초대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손과 발을 사용하고 우리의 의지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케 하심으로 그의 일을 이루신다라는 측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포기하지 말아야 되지만, 또 하나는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또 소원이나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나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가 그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한다는 겁니다. 땀을 흘려야 되고 눈물을 흘려야 되고 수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존재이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무작정 뛰어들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불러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으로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에 제식으로 표현하면 숟가락을 얹을 수 있는 영광스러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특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그런 은혜만을 바라고 살라는 말과 우리가 열심히 수고해야 된다라는 말이 모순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시편 기자의 노래 속에 이것은 합쳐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은혜 때문에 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그 은혜의 기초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는 일에 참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참여하고 땀과 눈물을 흘리며 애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땀과 눈물과 수고와 애를 씀이 하나님의 은혜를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마지막 구절을 마음에 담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이냐? 눈물로 씨를 뿌리는 존재라는 거죠. 그러나 이 눈물에는 좌절과 포기의 눈물이 아니고요. 오히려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영광스러운 눈물이고 사실은 승리의 눈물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나 그런 힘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 힘이나 능력이 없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죠. 기억하십시오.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up and down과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걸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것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이 구체적으로 일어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 우리의 기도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눈물과 수고를 드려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과장하거나 없는 것을 흉내내거나 애를 쓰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드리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기쁨이 배가 되게 기쁨으로 거두는 그런 축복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맛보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도 그렇게 꿈꾸는 것 같은 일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꿈꾸는 것 같은 일을 볼 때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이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나를 지키시고 보고 계셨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연약해지고 어려워지고 낭망할 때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함께 하심이 구체적으로 내 삶 가운데 드러날 것을 기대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히려 그 기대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용기를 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눈물로 씨를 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손과 발을 사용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수고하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그 기쁨의 하나님의 나라로 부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